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주 시간, 아, 지금 언론 매체에 뭐 아주 뭐 요즘에 화제가 되고 있네요. 어, 피겨 여왕 피겨스타 김연아가 결혼한다. 아, 고우림이라고 다섯 살 연하인 가수랑 결혼을 하는데, 아, 지금 뭐 우리나라 뭐 모든 어, 이 아주 많은 관심들이 있어요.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하는데, 어, 제가, 어, 이, 그, 김연아 사주를 이십 년, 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날 제가 피겨 여왕 김연아, 어, 결혼할 수 있나라는 제가 방송을 올린 적이 있어요. 김연아가 이렇게 지금 금년에 이렇게 결혼을 하는데, 이 결혼하게 되면 결혼 다 깨진다고요. 결혼 아직 운도 안 되고, 지금 그렇다고 그 고우림이가 운이 좋아가지고 김연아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뭐 반드시 생이별, 사이별, 생이별 아니면 사이별, 살아 이별 아니면 죽어서 이별, 뭐 사별. 그래서 사별이, 죽으면 사별이고 살아서 이별, 이혼하면 이별이 생이별, 사이별, 그 생이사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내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날 피겨 여왕 김연아 결혼할 수 있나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김연아가 자식의 운이 안 좋고 결혼 운이 안 좋아서 늦게 결혼하면 되고 나이 차이가 많은 사람하고 하면 된다. 근데 반대로 나이 차이가 많은 사람이 아니면은 연하가 이제 돼요. 연하가. 왜냐하면 우리가 낮 열두 시가 있으면 밤 열두 시가 있어요. 그래서 낮 열두 시로 이를 맞춰서 사이클로 맞으면은 그게 안 되면 밤 열두 시로 넘어가게끔 되는 거예요. 똑같이 아주 정, 어, 어, 내가 만약에, 어, 지금, 어, 그 연상과 막 나이 든 연상하고 꼭 살아야 되는데 내가 연상이 죽어도 안 돼서 그걸 피하려면 반대로 연하로 가면 돼. 연하로. 그래서 결국 연하를 만들었잖아요. 연상으로 갈 수, 연상을 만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연하로 갔어요. 연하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좋죠. 근데 다섯 살이나 차이가 나는데 고우림 씨 사주를 봐서 이 그 김연아 사주를 감당을 못해요. 김연아 사주에 음 일단은 사주가 경오년 갑신월 계유일 해갖고 시가 없는데, 어 제가 그때 그 김연아 사주를 올리니까 거기가 시가 을묘시라고 막 갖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을묘시라고. 을묘시면 자식이, 자식이, 어, 없어요. 자식이 없어. 있어도 빨리, 자식이 빨리 잃지. 빨리 죽어. 만약에 그래도 뭐, 어, 그래도 산다고 하면은 자식이 장애를 가져야 돼. 김연아 사주에 자식이, 어, 없든지, 만약에 살아서 살아간다면 장애.
육신의 장애가 아니면 정신적 장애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을묘시 같은 건 백 퍼센트 그러고 뭐 남편 이혼하고 뭐 이렇게 된다고. 어, 그리고 그 자기 딴에는 남편 떡이 하나도 없는 데다가 자식 보고 없고 이런 사주로 가게 돼서 김연아, 어, 결혼을 늦게, 어, 결혼을 하면, 어, 좀 그래도 괜찮다. 자식운이 없고 하려면, 어, 서른아홉 지나서 진대운에 가서, 어, 하면 마흔 사십 대 중반 이후에 가면은 그래도 낫지만 지금은 일찍 하면은 안 된다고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날, 왜? 자식이 없고 자식운이 안 좋고 자식을 낳아도 자식을 죽이든지 자식을 불구자, 장애자, 정신, 육신의 장애 아니면 불구적 장애, 정신적 장애, 이렇게 자기가 살아있는 자식이라면 그렇게 데리고 갈 수밖에 없다고. 그런 사주기 때문에 그렇게 늦게 하면 되고, 연상을 만나면 그나마 좋다. 연상이면 나이차가 열두 살 이상 만나면 좋지만 그게 반대가 되면 연하가 됐어요. 그때 내가 이천이십 년 연하라는 내 말을 안 했어. 근데 우리가 역학을 할 때 난 열두 시에서 그게 안 맞으면 밤 열두 시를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연상이 아니면 연하가 되는 것이 맞는데, 제가 항상 오는 손님이나 강의할 때도 그 얘기를 했는데 그날은 그걸 뺐더라고. 그래서 연하를 만났어요. 연하가 다섯 살 이상 뭐 차이가 나면 아 좋아요. 연하도 한두 살 차이는 여, 연하가 어, 안 좋아도 연하도 차이가 많이 나면 날수록 좋은데, 거기를 만나긴 만났지만 고우림 씨가 이걸 받아가지 못해요. 고우림 씨가. 자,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올해 같으면 특이한데, 임인년, 임인년, 예. 자, 임인년에 임인일주야, 고우림 씨가. 그리고 천지동운을 만났잖아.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 같고 내 편이고 막 하지만 천만에 쌍둥이를 만났으니까 내가 죽지. 죽어. 그리고 이 고우림 씨 사주에 보면 여자로 인해서 인생이 종치는, 여자로 인해서 인생이 개구락지가 좀 종치는 아주 안 좋은 사주예요. 내 아내가 여기 보면, 음, 어, 우리 고우림 사주가 이 밑에 이게 병화 밑에 인중 병화 들어서 편재를 여기다가 내 부부 자리에 병화 편재를 깔고 앉았고, 편재를. 여기, 예, 월지에다가 미중 정화라고 여기에 정재를 깔고 앉았어. 정재가 내 아내야. 근데 정재가 어디에 올라앉았어? 계수에 올라앉았어. 그리고, 어, 이 편재는 어떻게 됐냐? 예? 편재가 내 깔고 앉았고, 어, 이 정재는 계수니까 내 여자는 남의 가, 남의 여자, 내 여자는 남의 여자가 내 여자고, 내, 내, 나는 남의 여자를 데리고 사는 이런 형국이야. 내 여자는 남이 데, 남이 데리고 살고 나는 남의 여자를 데리고 살고, 이런 형국의, 어, 고우림 씨 사주야. 그러니까 결국 내 여자는 뺏기고 내가 그리고 뺏기는데 나도 살게 살아. 그러니까 남의 여자가 항상 나한테 내가 관심이 있고 남의 여자하고 여자로 인해서, 어, 자기 명예가 바닥에 떨어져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사주가 같으면 이혼 얘기가 나온다면 고우림 씨 같으면 아, 자기 활동하는 자기 인생일 때 자기 명예가 바닥에 실추가 되면서 엄청나게 슬럼프에 빠지게 되고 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 반드시, 제가 볼 때는 이건 반드시 생이사별을 하는데, 운은 뭐냐면 지금 피겨 여왕 김연아 여기 경진대운, 그러니까 고우림 씨 같으면 어, 서른한 살, 지금 올해가 스물여덟이죠. 올해가 지금 여기 서른한 살이니까 지금 서른한 살을 가면 뭐 한 삼 년이야. 삼 년 아주 조심, 조심해야죠. 삼 년. 삼 년 아주 극구, 극구 조심하고 그 조심을 하더라도 어디야? 마흔한 살이 가기 전에 절단이 나고, 김연아 씨는 몇 살이에요? 마흔아홉 살 가기 전에. 김연아 씨는 기묘대운이 들어오면, 어, 그나마, 어, 이 목이 살지만 이 경진대운에는 음, 이 절단이라고. 이 진유합금하고 진토, 여기가 이제 묘시가 되면 이, 어, 일단 묘시가 되면, 어, 이 식상이 왕해서 괜찮다고 하지만 금왕절에 금이 많아서 식상이 다 깨지기 때문에 안 돼. 그리고 지금 인묘진 사오미 인욕 목화운으로 가서 이제 이 경진대운까지는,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래도 괜찮지만 이 진토가 들어오면, 어, 어떻게 돼? 이 진토가 들어오면 진유합금하고 신자진수국되고 경금되면 금이 세니까 결국 식상이 다 망가지는 거예요. 식상이. 식상이 망가지니까 김연아가 지금 볼 때, 아, 이 경진대운의 인생은 박살이 나지 않을까. 내가 볼 때 경진대운. 서른아홉 살, 마흔아홉 살까지 인생이 박살. 김연아하고. 서른아홉 살, 마흔아홉 살까지 인생이 박살나. 박살 난다는 것은 부부가 이혼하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사람이 죽고 살고 하는 게 이제 그러니까 멸문지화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지금 김연아 사주를 볼 때 올해 결혼은 완전히 최악이다. 올해 결혼이. 왜 그 허구한 해 중에 또 올해, 올해 결혼운이 다 되지도 못하는데, 여기는 그리고 김연아는 격국이 충분한데 겁재운이에요. 겁재하는 거는 내 걸 뺏기는 운이라고. 순간은 좋아서 하지만 지금은 삼 년을 잘 넘겨야 돼. 두 사람. 삼 년을 잘 넘기고 삼 년을 잘 넘긴다고 하더라도, 어, 여기, 어, 이 경진대운이니까는 서른아홉 살부터 마흔여덟 살까지 김연아가 이 운을 잘 여기서, 어, 넘기지 못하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 생이사별이 되니까, 어, 진짜 김연아 어, 씨는, 어, 진짜 신경을 많이 좀 써야 될 거예요. 고우림 씨도 나이가 어리 다섯 살이나 어리니까 그렇고, 어, 신경을 두 부부가 아주 그 진짜 바람 앞에 등불에 풍전 등화의 그런, 어, 운명에 처해져 있는 걸로 제가 보여요. 그리고 우리 피겨스타 김연아 씨, 어, 아주 참 뭐 우리나라를 빛내준 그런 그 아주 피겨스타 피겨 여왕인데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그 사주 자체가 지금 어, 이 부부가 자식 간에는 자기가 명예운은 뭐 부부나 자식 간에는 이게 좀 문제가 아, 되는 사주, 그리고 고우림 씨도 그렇고 이렇게 문제가 되는 사주기 때문에 둘이 만나니까 더 어그러지는 거지. 한쪽이라도 좋아서 뭘 확 땡겨서 그 나쁜 거를 다 이렇게 탁 취해서 그거를 나쁜 걸 없애야 되는데 둘 다 부부나 가족, 자식궁에 대해서는 나쁘니까 어쩔 수가 없다. 자, 나는 이 사주가 다들 어, 김연아 사주가 아니고 고우림 사주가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두 분이 어, 어쨌든 열심히 잘 참고 그 어렵더라도 그 모든 이 세상이 힘들게 하더라도 이 부부간의 관계를 잘 극복하고 넘어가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어, 어쨌든 참으셔야 돼. 안 그러면은 백 퍼센트, 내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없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생이별 아니면 사이별을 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어, 피겨스타 김연아 고우림과 이천이십이 년 결혼 생이사별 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